안녕하세요. 대림성모병원 유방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유방외과 김동원입니다. 오늘은 유방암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부작용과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술 당일 지켜야 할 사항입니다. 수술 당일은 수술하시고 난 이후에 폐의 관리가 중요합니다. 전신 마취를 하시게 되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폐에 가래가 끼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는 기침을 열심히 하시고 적절한 운동을 하셔서 폐에 고여있는 가래를 잘 뱉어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가래가 오랫동안 지속될 경우에 폐렴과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의하실 점은 수술 후 마취가 덜 깬 상태에서 무리하게 보행을 하다가 다치는 경우가 없어야 하겠습니다. 마취가 깨고 나서 병실로 올라온 후에는 마취가 일부 남아 있어서 졸린 상태가 유지되기도 합니다. 이 경우에는 보호자분들이 옆에서 환자분께 적절한 자극을 주어서 환자분이 다시 깊이 잠들지 않도록 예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배액관 관리입니다. 수술 후에 배액관을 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배액관이란 수술 후에 수술한 상처 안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또는 찌꺼기가 고이지 않도록 흘러나올 수 있는 관을 연결해 놓는 것을 말합니다. 수술 후에 배액관이 당겨지지 않도록 환자와 보호자들께서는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 만약 배액관으로 갑자기 많은 양의 피가 흘러나온다면 담당 병동 간호사에게 즉시 얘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배액관이 있을 때는 팔이나 어깨 운동은 하시면 안 됩니다. 배액관을 가지고 계신 동안은 샤워는 할 수 없습니다. 보통 배액관을 제거한 후 24시간 이후에는 샤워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상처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방암 수술 후 상처는 대부분 잘 낫는 편입니다. 배액관이 없는 경우에는 48시간 이후부터는 보통 샤워가 가능합니다. 환자분께서 주의하실 점은 상처가 다 낫기 전에 심하게 압박이 가해지거나 힘을 가하면 상처가 벌어지거나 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 상처가 다 낫고 난 이후에는 흉터 관련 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흉터 관련 제품은 붙이는 것, 연고 제형으로 바르는 것, 스틱형 등 여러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효과는 거의 같다고 볼 수 있고 원하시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향후 치료 방향 상담입니다. 수술을 받으시고 나면 보통 약 일주일 정도 후에 유방암 조직검사 결과를 듣게 되실 겁니다. 본인이 받게 되시는 최종 성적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마도 주치의 선생님께서 그 결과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그 이후 향후 치료에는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표적치료, 항호르몬 치료 등 여러 가지 치료가 있습니다. 유방암의 종류와 병기에 따라서 다양한 치료를 하기 때문에 환자분들마다 치료가 다 다릅니다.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운동은 유방암 예방에도 도움을 주지만 유방암 환자분들에게 재발을 낮춰주고 또 회복을 돕는 그런 부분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은 보통 하루 30분 이상 주 5회 정도 살짝 땀이 날 정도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수술 후 합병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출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혈은 수술 후 피가 나는 것인데 보통 수술 후 하루에서 이틀 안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의 경우에는 지연성 출혈이라고 하여 수술 후 3, 4일 지난 후에 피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출혈의 양이 적은 경우에는 보통 지켜보면 흡수가 되어 없어지고 출혈의 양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가 다시 수술을 해서 피가 나는 부분을 지혈을 시키고 그 피가 고인 것을 제거하는 그런 수술을 시행을 하기도 합니다. 다음 부작용은 액체 고임 및 농양입니다. 수술을 하시게 되면 수술한 부분의 살이 떨어져 나가게 되고 그런 빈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사람의 몸은 70%가 물이기 때문에 그 빈 공간에 물이 고일 수 있습니다. 그 고인 물은 양이 적으면 저절로 흡수가 되지만 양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가 주사기를 이용을 해서 뽑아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물이 오래되었을 때 드물지만 균이 생기면서 농양으로 발전하는 경우가 간혹 생길 수 있습니다. 농양은 피부를 절개하고 안에 있는 고름을 제거하고 배액관을 넣어주는 수술을 시행하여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감각 이상입니다. 수술을 하시게 되면 수술한 부분의 감각이 좀 떨어지거나 남의 살 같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는 그 부분이 간혹 아무 이유 없이 뜨끔뜨끔 찌릿찌릿하게 아픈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경우는 수술 후 흔히 생기는 그런 문제이고 유방암의 재발과는 상관이 거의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많이 불편하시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 지켜보시면 되고, 많이 불편하신 경우에는 원하시면 필요한 약을 저희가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모유수유 장애입니다. 유방 수술을 하면서 유방 조직을 일부를 제거하게 되면 그 주위에 있는 유관도 같이 제거가 되게 됩니다. 그렇다 보면 수술 후에 나중에 수유를 하게 될 때 그 부분에서 지나가는 모유가 잘 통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유에 좀 어려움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하시기 전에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알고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림프 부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방암 수술을 할 경우 겨드랑이 림프절 절제술을 같이 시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겨드랑이 림프절을 다 제거한 경우 20% 정도의 환자에서 림프 부종이 생기게 됩니다. 림프 부종은 림프액이 잘 흐르지 못하여 팔이 붓게 되는 그런 증상을 얘기합니다. 림프 부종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것은 쉽지만 한번 생긴 림프 부종을 좋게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미리 꾸준히 관리하시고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상지기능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방암 수술 후 환자의 어깨, 팔, 손에 통증이나 부종, 기능 장애 등이 나타나는 것을 상지기능 장애라고 합니다. 수술 후 대흉근의 단축, 회전근개의 손상, 어깨 관절낭의 유착 등으로 인해서 발생하게 됩니다. 유방암 수술 환자의 50% 이상에서 발생하게 되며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운동치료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유방암 수술 후 지켜야 할 관리법, 그리고 수술 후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술 후 생길 수 있는 부작용이나 합병증은 대부분 꾸준한 운동이나 관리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여러 가지 방법들을 잘 숙지하시고 잘 시행하신다면 대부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